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비씨디랑 디에이에프가 닮았고 에이비는 십오, 에이디는 십이일 때 에이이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 닮았기 때문에 에이비 대 디에이는 음, 그 다음에 아는 데가 그 다음 에이이를 구하라고 했으므로 에이에 해당되는 게 비씨입니다. 비씨 대 에이이죠. 그러면 에이비는 십오, 디에이는 십이, 비씨는 에이디랑 같으므로 십이, 에이이가 됩니다. 그러면 십오 곱하기 에이이는 백사십사가 되므로 에이이는 십오분의 백사십사가 되어서 어, 삼으로 나누면 오분의 사십팔이 되므로 정답은 오분의 사십팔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를 이씨를 접는 선으로 하여 꼭지점 B가 에이디비의 B 다시 접었을 때 어, 비씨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 A, 에이비가 팔이므로 여기가 오가 되어서 얘는 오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점이면 점이고 X면 여기가 X고 어, 여기 직각이고 점이 되겠죠. 그러면 어, 비씨랑 B 어, 다시 C가 같습니다. 접었기 때문에. 그러면 오 대 B 다시 C는 팔은 점 직각이므로 점 직각이 사 대 어, 팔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일 대 이가 되죠. 그러므로 어, B 다시 C, 즉 비씨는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렇게 쭉 있을 때 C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 공통이 되므로 삼각형 에이이디랑 삼각형 에이비씨가 서로 닮았습니다. 어, 그러면 아는 데를 먼저 적어보면 에이이 대 에이비는 어, C를 구하려면 에이씨를 알아야 되므로 에이씨에 해당되는 게 에이디입니다. 에이디 대 에이씨죠. 그러면 에이이는 오, 에이비는 십, 그 다음에 에이디는 사, 에이씨는 얼마인지 모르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하면 오에이씨가 사십이 되므로 에이씨가 팔이 됩니다. 그래서 씨이는 삼 센티미터가 되므로 정답은 삼 센티미터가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피큐가 대각선 비디를 수직 이등분하고 이렇게 쭉 있을 때 어, 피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가 일단 오가 될 거고, 구하라는 데는 여기입니다. X. 예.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면 요거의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가 직각이므로 어, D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서 D, O, P랑 누구랑 닮았느냐, D하고 직각 쪽 A죠. A, B가 닮았습니다. 그러면 디오 대 디에이는 그 다음에 피디를 계산해야 되므로 피디는 여기 있으므로 디피 대 디비가 됩니다. 디오는 오죠. 오 대 디에이 팔은 어, 디피, X 대 디비, 예, 십이 되겠죠. 그래서 팔 엑스가 오십이 되므로 구하는 X는 사분의 이십오가 되어 정답은 사분의 이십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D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닮음 중에서 잘 보이지 않는 에스에이에스 닮음이 됩니다. 그래서 씨디이하고 닮은 각을 씨디랑 C가 사 대 삼이니까 사 대 삼 쪽은 어, 기, 긴 쪽이 비씨 쪽이므로 C를 기준으로 해서 씨비에이를 하면 닮게 됩니다. 그래서 씨디 대 씨비는 디이는 예, 디이 대 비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씨디가 사일 때 씨비가 십이는 디이는 뭔지 모르겠고 비에이는 육이죠. 그래서 십이, 어, 디이의 길이는 이십사가 되므로 디이는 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쭉 되어 있습니다. 이 각이 같을 때, 어, 이에프의 길이가 얼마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를 X라고 보면 여기가, 어, X 더하기 점이 되고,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 동그라미 더하기 점이 되고, 여기가 별표면 얘는 점 더하기 별표가 되어서 삼각형 에이비씨랑 점 더하기 동그라미 같으므로 D, B 쪽은 E, F가 서로 닮게 됩니다. 그러면 디이를 아니까 일단 에이비 대 디이는 구하는 거는 이에프가 되므로 비씨 대 이에프가 됩니다. 에이비가 육 대 디이, 삼은 비씨, 팔 대 이에프가 되므로 요렇게 요렇게 같으면 얘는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쭉 있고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직각에 직각을 내린 것이므로 소정리가 생각이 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디의 제곱은 어, 비디 곱하기 씨디가 됩니다. 그래서 이의 제곱 사는 비디 곱하기 일이 되므로 비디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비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이가 되어서 사 센티미터의 제곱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삼각형 에이비씨디를 디에프를 접는 선으로 하여 꼭지점을 쭉 접었을 때 어, 에이에프의 길이를 물었습니다. 에이에프의 길이는 어, 이걸 X라고 보면 접었기 때문에 여기가 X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접었기 때문에 칠이 되겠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란 조건을 줬기 때문에 어, 요 길이가 십이 되고 십오니까 여기가 십오 빼기 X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접었으므로 여기가 육십 도, 여기도 육십 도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 도, 동그라미 X면 여기가 X고 육십 도 동그라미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삼각형이 닮게 됩니다. 그러면, 어, 칠 대 X는 이쪽에서 길이를 아는 게 X 육십 도가 되므로 팔 대 십이 됩니다. 그래서, 어, 팔 엑스는 칠십이 되므로 X는 사분의 삼십오가 되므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두 삼각형이 서로 닮았을 때 X, Y, Z의 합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 오, 삼 이고 오가 십으로 바뀌었으므로 이것은 두 배 뻥튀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X는 사고 Z는 두 배 뻥튀기 하면 육, 그 다음에 Y는 두 배 뻥튀기해서 십이이므로 육이 됩니다. 그래서 X, Y, Z의 합은 다 더하면 십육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 뭐 씨비 쭉 있습니다. 비디의 길이. 그래서 이것은 길이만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근데 어, 길이를 다 하는 것은 아니므로 얘를 낀 각으로 보고 에이비디에 대해서 지금 에스에이에스 닮음을 그려야 됩니다. 어, 에이비디에서는 십이 대 구고 바깥쪽은 십육 대 십이므로 에이비씨가 아니고 에이씨비가 닮게 됩니다. 그러면 어, 에이비 대 에이씨는 그 다음에 비디를 계산해야 되므로 비디 대 씨비가 됩니다. 에이비가 십이, 에이씨가 십육, 비디는 모르겠고 씨비는 십오가 되겠죠. 그러면 삼, 사가 되므로 비디는 사분의 사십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답이 됩니다. 이것이 도형의 닮음에 대한 심화 문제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